오늘 저희는 김영호 씨의 뼈아픈 실패담을 통해 주식시장의 냉혹한 현실과 탐욕이 평범한 삶을 어떻게 무너뜨리는지 기록하려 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개인의 실패가 아닌 빠른 부를 꿈꾸는 많은 이들에게 던지는 경고이자 자본주의 시대의 가장 잔인한 교훈이 될 것입니다. 김영호 씨의 투자는 희망이 아닌 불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사십 대 후반 그는 직장을 떠나야 했습니다. 퇴직금이라는 목돈이 있었지만 그 돈으로는 남은 노후 삼십 년을 버틸 수 없다는 현실적인 두려움이 그를 짓눌렀죠. 그는 어떻게든 이 돈을 불려야만 했습니다. 그때 세상은 그에게 주식시장을 속삭였습니다. 각종 매체와 주변 사람들은 돈이 돈을 버는 시대라며 투자를 권유했습니다. 김영호 씨는 생각했습니다. 남들은 다 한다는데 나라고 못할까? 퇴직금으로 조금만 불리면 불안한 노후가 해결된다. 이 확신은 그를 주식시장이라는 거대한 롤러코스터에 태우는 티켓이 되었습니다. 시작은 조심스러웠습니다. 천만 원으로 우량주 몇 종목을 담았죠. 그리고 운이 따랐습니다. 일주일 만에 십 퍼센트의 수익, 은행 이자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수익률이었습니다. 그 짜릿한 성공은 김영호 씨에게 헛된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나는 투자의 소질이 있다. 이것이 바로 노후를 구원할 기회다. 그는 이 작은 성공이 자신을 절벽으로 끌어내릴 끈이 될 줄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투자는 장기적인 분석보다는 매일 오르는 종목만 쫓는 단타와 소문에 의존하는 추격 매수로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천만 원은 곧 퇴직금의 절반, 오천만 원을 더 끌어왔습니다. 운이 좋았던 초기에는 투자금은 일억 원까지 불어났습니다. 수익률 사십 퍼센트. 이 성공은 가족의 믿음까지 가져왔습니다. 아내는 사업 자금으로 쓰려던 비상금 통장까지 그에게 건넸습니다. 김영호 씨의 투자금은 이억 오천만 원으로 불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수익은 정체되기 시작했습니다. 수익을 만회하겠다는 조급함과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다는 불안감이 그의 이성을 마비시켰습니다. 그는 결국 가장 위험한 선택을 하고 맙니다. 바로 빚이었습니다. 은행 신용대출과 증권사 신용거래, 미수금까지. 이것만 넣으면 회복할 수 있다는 헛된 확신 속에서 그의 투자 원금은 전 재산과 빚을 합쳐 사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전 재산은 이미 그의 통제를 벗어난 지 오래였습니다. 그는 한 종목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소위 몰빵 투자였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분산 투자, 위험 관리, 투자 원칙 같은 것은 그의 머릿속에 없었습니다. 오직 최대한 빨리, 최대한 많이라는 탐욕만이 그를 움직였습니다. 그는 주식시장을 분석하는 투자자가 아닌 카지노의 판돈을 늘리는 도박꾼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매일 밤낮 없이 주식창만 들여다보았고 가족과의 대화는 끊겼습니다. 그의 눈빛은 초조함과 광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증권사로부터 마진콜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빌려간 돈에 대한 담보 비율을 맞추기 위해 추가금을 넣으라는 요구였습니다. 김영호 씨는 돈을 구할 곳이 없었습니다. 지인들과 친척들에게 연락했지만 이미 그의 상황을 아는 사람들은 외면했습니다. 그는 이제 빚더미에 홀로 남겨진 고립된 섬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잔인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증권사 직원의 무표정한 목소리와 함께 그의 주식은 반대 매매로 강제 청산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에 그의 의지와 상관없이 말이죠. 모든 빚을 정리하고 난 후 그의 계좌에 남은 돈은 사억 원이 넘던 금액에서 단 천만 원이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쌓아 올린 모든 것이 단 몇 주 만에 허공으로 사라진 겁니다. 그날 밤 김영호 씨는 아파트 놀이터 벤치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그는 자신이 잃은 돈의 무게, 그리고 그 돈에 담겨있던 가족의 미래를 실감했습니다. 김영호 씨는 이제 다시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아내는 절망 속에서도 그를 지지해 주었고 그는 작은 식당에서 허드레시를 시작했습니다. 땀 흘려 번 돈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느끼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투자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대박 종목이 아닌 왜 장기 투자를 해야 하는가와 어떻게 리스크를 관리해야 하는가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우량한 이티에프에 매달 아주 적은 금액을 자동 적립하는 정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복리와 시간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기로 결심한 것이죠. 김영호 씨는 아직 잃은 돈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제 주식 시장의 등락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느리지만 확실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투자는 도박이 아닌 원칙과 인내가 만드는 과정이라는 뼈아픈 교훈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벌려 할 때 가장 먼저 지켜야 할 것은 가족의 평화와 삶의 안정입니다. 잃어도 생활에 지장이 없는 돈으로만 투자해야 합니다. 탐욕을 이기지 못하고 빚을 내서 투자를 하는 순간 그것은 투자가 아닌 투기이자 도박이 됩니다. 김영호 씨가 잃은 대가는 너무나 컸지만 그의 고백이 부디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의 삶을 지켜주는 방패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원칙을 지키고 여러분의 소중한 삶과 자산을 지켜내시기를 간절히 응원합니다.